또 사라졌다고? 이해할 수가 없어. 또 간 거야? 미국 헐리우드에서 틈만 나면 사라지는 헐리우드 스타 때문에 난리라고 하는데요. 해당 사연은 해외 커뮤니티에 올라온 사연자의 실제 사연을 바탕으로 재구성된 이야기입니다. 감동세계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그 전에 잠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할리우드에서 메이크업 아티스트로 일하고 있는 레이첼 모리슨입니다. 브로드웨이 무대 분장으로 시작해서 어느덧 할리우드에서 15년째 일하고 있네요. 특수 분장과 일반 메이크업을 둘 다 하다 보니 덕분에 정말 많은 스타들과 인연이 있었죠. 사실 제가 한국과 한국 사람에 대해 특별한 관심을 갖게 된 건 브로드웨이에서 일할 때였어요. 타임스퀘어 근처에 있던 샌드위치 가게 스타라이트 델리를 아시나요? 40년 가까이 브로드웨이의 모든 배우와 스태프들의 엄마 아빠 같은 존재였던 그곳. 제가 브로드웨이에서 일을 시작했을 때 그곳 주인이셨던 미스터 민은 매일 새벽부터 밤까지 14시간을 일하시면서도 항상 미소를 잃지 않으셨어요. 분장실에서 배우들이 레이첼, 너 오늘도 미스터 민의 수프 안 먹어봤구나 라며 농담하곤 했죠. 그분은 주문도 하기 전에 단골들의 메뉴를 다 기억하고 계셨어요. 그러다 40년을 지켜오던 브로드웨이 사람들을 먹여 살린 미스터 민이 은퇴한다는 소식이 들렸어요. 그때 제가 본 광경은 잊을 수가 없네요. 브로드웨이의 스타들과 스태프들이 모여서 17,800달러 약 2,400만 원의 성금을 모아온 거예요. 알라딘의 지니 역을 맡았던 제임스 먼로 이글 하트부터 톱스타 게리 시나이즈까지 모두가 눈물을 흘리며 그분을 안아주던 그날, 저는 특별한 걸 목격했어요. 미국인들은 보통 thank you나 appreciate it 정도로 고마움을 표현하잖아요. 하지만 그날은 달랐어요. 40년 동안 매일 아침 따뜻한 미소로 맞아주고 힘든 공연 준비 때마다 특별히 챙겨주던 그 마음. 단순한 식당 주인과 손님의 관계가 아니었던 거죠. 브로드웨이 배우들은 그걸 미스터 민 매직이라고 불렀어요. 늦은 밤 리허설이 있는 날이면 특별히 가게를 더 늦게까지 열어두시고 지친 표정으로 들어오는 무대 스태프들 손에 따뜻한 수프를 쥐어주시곤 했거든요. 첫 공연 전 긴장된 마음으로 들른 신인 배우에게는 넌 잘할 수 있어라고 비록 서툰 영어지만 진심 어린 응원도 잊지 않으셨죠. 그래서 그날 모인 성금은 단순한 은퇴 선물이 아니었어요. 40년 동안 그가 나눠준 따뜻한 정성, 브로드웨이의 모든 이들을 가족처럼 챙겨주던 그 마음에 대한 작은 보답이었던 거죠. 나중에 알고 보니 그게 바로 한국인들이 말하는 정이었더라고요.
미스터 민을 알고부터 한국인은 좀 다르구나 싶었는데, 제가 미션 임파서블 시리즈에서 사이먼 페그 씨의 메이크업을 맡게 되면서부터 한국에 대한 관심이 더 많아졌던 것 같아요. 분장실에서 배우들과 나누는 대화는 늘 비슷했어요. 날씨 얘기, 가족 얘기, 최근 찍은 영화 얘기. 그러다 어느 날이었죠. 스태프들 사이에서 술렁임이 일어났어요. 사이먼이 또 사라졌대. 촬영 스케줄이 꽉 찬 할리우드에서 배우가 연락도 없이 사라진다는 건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하지만 묘하게도 아무도 심각하게 걱정하는 것 같진 않더라고요. 오히려 또 한국 갔겠지? 하며 웃는 분위기였죠. 그리고 정말 다음 날 아침 사이먼의 SNS에는 서울의 어느 음식점 사진이 올라와 있었어요. 역시 라며 모두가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었죠. 메이크업 체어에 앉은 사이먼은 마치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해맑게 웃더니 안녕, 레이첼. 근데 이번엔 한국 가서 정말 특별한 음식을 발견했거든. 하면서 또 한국 예찬을 시작하는 거예요. 알아요? 한국은 정말 신기한 나라야. 경호원 없이 혼자서 새벽 3시에 골목골목을 돌아다녀도 전혀 위험하지 않아. 세계 어느 나라를 가도 이런 나라가 없어. 혼자 다닐 수 있다니 세상에. 여기 LA였다면 상상도 못할 일이잖아. 한국은 CCTV도 많고 거리마다 편의점도 있어서 밤에도 안전하게 다닐 수 있어. 그리고 말이야. 그는 휴대폰을 꺼내 사진들을 보여주기 시작했어요. 이건 길거리 포장마차에서 먹은 떡볶이야. 이건 24시간 여는 김치찌개집. 아, 이것 좀 봐봐. 새벽 2시인데 이렇게 사람들이 많아. 한국은 진짜 잠들지 않는 나라지. 게다가 어딜 가도 맛있는 음식이 넘쳐나고 길거리 음식부터 고급 레스토랑까지. 심지어 편의점 도시락도 믿을 수 없을 만큼 맛있다니까. 사이먼은 자리에서 일어나 마치 공연하듯 손짓을 해가며 계속 이야기를 이어갔어요. 그리고 말이죠. 지하철은 마치 우주선 같아. 깨끗하고 시원하고 와이파이도 빵빵하고 택시 기사님들은 모두 내비게이션으로 무장하고 있어서 길 잃을 걱정도 없고 심지어 대부분 카드 결제가 가능하다니까. 아, 정말. 한국은 마치 미래에 온 것 같은 느낌이야. 그의 열정적인 한국 예찬을 듣고 있자니 한국에 홍보하러 가서 무단으로 스케줄을 어긴 것도 이해가 되더라고요. 이런 곳이라면 저도 한 번쯤은 훌쩍 떠나고 싶을 것 같았거든요. 처음엔 그저 아시아 음식을 좋아하는 배우구나 싶었는데 이게 웬걸요. 매일 아침 메이크업 시간만 되면 한국 예찬이 시작되는데 그것도 꼭 국밥 이야기부터요.
심지어 중요한 촬영 스케줄도 뒤로 한 채 훌쩍 한국행 비행기를 타는 사람이라니. 레이첼, 한국은 정말 특별해. 한 번도 안 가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가본 사람은 없다니까. 난 나중에 은퇴하면 한국 가서 살고 싶을 정도야. 그가 제일 좋아하는 말이었죠. 처음엔 좀 과장하나 싶었어요. 그런데 SNS를 보면 어제 LA에서 미팅했다는 사람이 다음날 서울에서 설렁탕을 먹는 사진을 올리고 또 얼마 뒤면 어느 시장에서 찍은 사진을 올리고 마치 LA와 서울을 동네 마냥 오가는 것 같았어요. 국밥이라는 게 있는데 말이야. 이건 정말 영어로는 설명할 수가 없어. 메이크업 하는 동안 그는 한국의 음식들을 하나하나 설명하곤 했죠. 시원하다라는 말이 있어. 뜨거운 국물인데 왜 시원하다고 하는지 먹어보면 알게 될 거야. 국밥에 소주 한 잔이면 모든 게 오케이야. 그의 열정은 전염성이 강했어요. 어느새 저도 그의 한국 이야기를 기다리게 됐거든요. 촬영 스케줄 때문에 바쁠 텐데도 한국에 다녀올 때마다 저를 위해 뭔가를 사오는 것도 잊지 않았어요. 한국의 마스크팩이나 메이크업 제품들, 김라면 먹을 것까지. 그리고 늘 이건 정말 써봐야 해라며 진심 어린 설명을 곁들이곤 했죠. 특히 인상 깊었던 건 그가 딸과 함께 라스베가스의 BTS 콘서트를 보고 온 다음 날이었어요. 평소에 차분하고 위트 있는 모습은 온데간데 없고 마치 열정적인 K-팝 팬이 된 것처럼 들뜬 목소리로 공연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동욱이라는 배우도 있어. 우리 딸이 완전 팬이야. 나는 미스터 선샤인을 보고 김태리라는 배우한테 반했어. 아, 넷플릭스에서 봤던 그 드라마 배우 말이야. 메이크업 아티스트로 일하다 보면 수많은 셀럽들을 만나게 되지만 이렇게 한 나라에 대해 진심으로 반한 배우는 처음이었어요. 더 신기한 건 그가 혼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점점 더 많은 할리우드 스타들이 한국 이야기를 하기 시작했으니까요. 그러다 최근에 충격적인 소식을 들었어요. 사이먼이 또 한국에 간다는 거였죠. 이번엔 또 무슨 일로요? 라고 물었더니 그냥 웃으면서 별일 없어. 그냥 국밥이 생각나서. 라고 하더라고요. 그 순간 저는 깨달았어요. 이건 단순한 여행 이야기가 아니라는 걸요. 뭔가 특별한 게 있구나. 그리고 저도 그걸 직접 경험해보고 싶어졌죠. 미스터 민의 은퇴식 이후 할리우드에서도 자주 한국 이야기를 듣게 됐어요. 특히 다코타 존슨의 이야기는 정말 인상적이었죠. 어느 날 분장실에서 그녀의 메이크업을 하고 있는데 문득 그녀가 물었어요. 레이첼, 혹시 한국에 가본 적 있어요?
제가 고개를 젓자 그녀는 한숨을 쉬더니 자신의 무명 시절 이야기를 들려주기 시작했어요. 유명 배우의 딸이었지만 스스로의 길을 찾고 싶어서 모델 일을 시작했던 시절. 한국의 어느 늦은 밤, 외로움에 지쳐 들어간 작은 식당에서의 일이었대요. 그날 밤엔 모든 게 힘들었어요. 국밥에 소주를 시켜 먹었는데 지금도 그때 그분의 눈빛을 잊을 수가 없어요. 마치 자기 딸을 대하듯이 챙겨주시는데 뭔지 모르게 너무 많이 울다가 나왔어요. 그녀의 이야기를 듣고 있자니 미스터 민이 생각나더라고요. 같은 따뜻함, 같은 정이랄까. 그러다 또 신기한 이야기를 듣게 됐어요. 주드로의 딸 유명 모델 아이리스 로가 한국의 친구 할머니 집에서 보낸 시간을 SNS에 올렸는데 그게 할리우드에서 화제가 된 거예요. 온돌방에서 자고 일어나 아침을 먹고 시장에서 떡볶이를 맛보고 마치 관광객이 아닌 진짜 한국인의 일상을 경험한 것 같다며 들떠 있더라고요. 제 주변에서 일하는 한국 스태프들도 달랐어요. 처음엔 좀 무뚝뚝해 보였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그들의 속정이 보이기 시작했죠. 새벽 촬영이 있는 날이면 어김없이 따뜻한 커피와 김밥을 준비해 오고 누가 아프다고 하면 자기 일처럼 도와주는 그런 소소한 배려들이요. 특히 메이크업 팀에서 일하는 지수 언니를 보면서 많이 배웠어요. 그녀는 항상 우리는 가족이라고 했죠. 처음엔 그저 미국식인 줄 알았는데 정말로 그렇게 대해주는 거예요. 크리스마스 때는 집에 초대해서 한국식 바비큐를 대접하고 제가 아플 때는 직접 끓인 죽을 들고 찾아왔죠. 한 번은 제가 한국산 메이크업 제품에 관심을 보이자 지수 언니가 자기 개인 물건들을 하나하나 설명해주며 써보라고 건네줬어요. 이건 우리나라에서 연예인들이 진짜 쓰는 거야. 여기선 구하기 힘들어라면서요. 그 제품들의 퀄리티는 정말 놀라웠어요. 특히 마스크팩은 할리우드 스타들 사이에서 이미 일종의 필수품이 되어 있더라고요. 요즘 들어 더 신기한 건 할리우드의 유명 스타들이 한국 드라마나 영화 이야기를 하는 걸 심심치 않게 듣게 된다는 거예요. 칸 영화제에서 수상한 한국 영화들, 넷플릭스의 히트작들. 그들의 대화 속에서 한국은 이제 그저 먼 아시아의 한 나라가 아닌 새로운 문화적 트렌드를 이끄는 나라가 되어 있었어요. 사이먼의 말처럼 한국은 한 번도 안 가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가본 사람은 없는 곳. 이제는 그 말이 과장이 아니란 걸 알겠더라고요. 그리고 저도 그 매력적인 나라가 더욱 궁금해지기 시작했죠.
운명이란 게 참 묘한 것 같아요. 어느 날 아침 평소처럼 사이먼의 메이크업을 하고 있는데 그가 SNS에 올린 한국 사진을 보여주더라고요. 여느 때처럼 국밥집 사진이었죠. 그런데 이번엔 달랐어요. 그가 올린 댓글에 있는 메이크업 브랜드 이름이 눈에 띈 거예요. 순간 눈이 번쩍 뜨이더라고요. 그 제품은 할리우드에서도 구하기 힘든 거였거든요. 특히 좀비나 판타지 캐릭터 분장할 때 꼭 필요한 건데 지수 언니도 한국에서 가져온 재고가 다 떨어져서 못 구하고 있던 참이었어요. 혹시 그 브랜드 제품 구할 수 있는 매장이 어딘지 아세요? 제 질문에 사이먼은 환하게 웃더니 자기가 자주 가는 명동 근처에 프로용 메이크업 편집숍이 있다면서 주소를 알려주더라고요. 내가 거기서 한국 배우들 쓰는 베이스 메이크업 제품도 샀는데 정말 좋더라고. 너도 한번 가봐. 며칠 뒤 휴가 계획을 짜고 있다고 팀원들에게 말했더니 지수 언니가 반색을 하더라고요. 어머, 나도 다음 달에 한국 들어가는데 우리 언제 가는지 맞춰볼까? 솔직히 말하면 한국행은 이미 머릿속에 있었어요. 몇 달 전부터 휴가를 고민하고 있었거든요. 미스터 민에게서 느꼈던 그 따뜻함, 다코타와 아이리스의 이야기 속 신비로운 나라, 그리고 지수 언니가 들려준 숱한 이야기들이 자꾸 귓가에 맴돌았죠. 지수 언니가 가이드를 자처하면서 여행 계획은 순식간에 구체화됐어요. 명동의 메이크업 숍 투어부터 진짜 현지인만 간다는 맛집 리스트까지. 처음 가는 나라인데도 왠지 모르게 마음이 놓이더라고요. LA에서 인천까지의 비행은 길었지만 설렘 때문인지 전혀 지루하지 않았어요. 특히 기내식으로 나온 비빔밥은 잊을 수 없는 첫 경험이었죠. 미국 항공사의 기내식이라고 하면 보통 건조한 치킨이나 파스타 아니면 간단한 샌드위치 정도잖아요. 근데 대한항공은 달랐어요. 쟁반에 놓인 예쁜 모양의 용기부터 제 호기심을 자극했어요. 고추장은 따로 작은 통에 담겨 있고 당근, 오이, 숙주나물, 김가루까지 각각의 재료들이 알록달록하게 놓여있는 게 마치 작은 무지개 같았죠. 옆자리 승객이 웃으면서 비비면서 드세요라고 알려줬는데 그 순간만큼은 마치 요리 프로그램의 주인공이 된 것 같은 기분이었어요. 처음엔 고추장을 조금 두려워했는데 한 입 먹어보니 이상하게 멈출 수가 없더라고요. 매콤하면서도 달콤한 맛, 아삭한 야채의 식감, 따뜻한 밥과 고소한 참기름의 조화. 미국식 기내식에서는 상상도 못할 맛이었어요. 특히 놀라웠던 건 다 먹고 나서도 기름지거나 속이 불편하지 않다는 거였죠. 오히려 상쾌하달까? 드디어 인천공항에 도착했을 때 저를 맞이한 건 상상 이상의 깔끔함이었어요.
공항철도를 타고 서울로 향하는 동안 사이먼이 했던 말이 이해가 되더라고요. 마치 미래로 온 것 같지 않아? 첫날 저녁 지수 언니는 이왕 온 거 제대로 된 한국 맛부터 보여줄게라며 작은 국밥집으로 저를 데려갔어요. 여기가 진짜 로컬 맛집이야. 관광객들은 잘 모르는데 새벽에도 문 열려 있어서 촬영 끝나고 많이들 와. 문을 열고 들어서는 순간 구수한 국밥 냄새가 코끝을 스쳤어요. 주방에서 국자 젓는 소리, 옆 테이블에서 들리는 수다 소리. 그리고 그때 주인 아주머니가 환하게 웃으시며 말씀하셨죠. 어서 오세요. 처음 오셨네요. 명동에서의 둘째 날, 저는 드디어 그 유명한 메이크업 편집숍을 찾아갔어요. 지수 언니는 촬영 스케줄이 있어서 저 혼자 도전하기로 했죠. 여기는 길 잃어버려도 괜찮아. 주변 사람들한테 물어보면 다 도와줄 거야. 오히려 더 재밌는 거 많이 발견할걸. 이라던 지수 언니 말이 얼마나 정확한 예언이 될지는 그때까지만 해도 몰랐어요. 메이크업 제품들을 실컷 구경하고 쇼핑을 마친 후 사이먼이 극찬했던 국밥집을 찾아왔어요. 40년 전통이라는 허름한 간판, 골목 안쪽에 아담한 가게. 정확히 사이먼이 설명해준 그대로였죠. 안에 들어가자마자 구수한 냄새가 코끝을 찔렀어요. 주인 아주머니가 환한 미소로 맞아주셨고 저는 설렁탕을 주문했어요. 뜨끈한 국물에 푸릇한 파가 떠있는 그릇을 받아들고 첫 숟가락을 떴을 때의 그 맛이란. 사이먼의 과장이 전혀 과장이 아니었다는 걸 깨달았죠. 식사를 마치고 계산을 하려는 순간이었어요. 저는 너무 놀라 그 자리에 얼어붙은 듯 서 있었어요. 왜냐하면 지갑이 없었기 때문이에요. 기억을 되짚어 보니 택시비는 계산했던 것 같아요. 아뿔싸 택시에 두고 내렸나 봐요. 순간 얼굴이 하얘졌어요. 현금도 카드도 심지어 호텔 키까지 모두 지갑 안에 있었거든요. 저도 모르게 한숨이 나오고 눈물이 다 나오려 하더라고요. 어찌할 줄 모르고 당황해하고 있을 때 마침 가게 문이 열리며 한 젊은 남성이 들어왔어요. 주인 아주머니가 반가운 목소리로 왔어 하시더니 제 상황을 빠르게 설명하시는 게 보였어요. 젊은 남성이 곧장 제게 다가왔죠. 안녕하세요. 무슨 일이시죠? 저는 이 가게 주인의 아들입니다. 깜짝 놀랐어요. 한국의 작은 국밥집 골목에서 이렇게 자연스러운 영어를 듣게 될 줄은 몰랐거든요. 그는 제 상황을 듣자마자 즉시 경찰서에 가자고 했어요. 주인 아주머니는 아이고 걱정하지 마세요라며 오히려 저를 안심시켜 주셨죠. 경찰서까지 가는 동안에도 그는 제게 이것저것 물어보며 긴장을 풀어주려 애썼어요. 경찰서에서는 더 놀라운 일들의 연속이었어요.
그는 제 상황을 자세히 통역해 주었고 경찰관과 대화하면서 제가 탔던 시간대와 경로까지 꼼꼼하게 설명했죠. 경찰관이 택시 회사에 몇 번 전화를 하더니 금세 제가 탔던 택시를 찾아냈다는 거예요. 그런데 저는 너무 놀라 가슴이 덜컥 내려앉았어요. 왜냐하면 택시 기사님이 벌써 지갑을 발견하시고 이미 경찰서로 가져다 주시는 중이었대요. 한국은 이런 게 참 빨라요. CCTV도 많고 택시 번호만 있으면 금방 찾을 수 있거든요. 게다가 우리나라 택시기사님들은 대부분 정직하셔서 분실물을 찾는 게 어렵지 않아요. 그가 설명해 주었어요. 저는 그 말을 듣고 너무 놀랐어요. 미국이었다면 상상도 못할 일이에요. 첫째로 경찰이 이렇게 친절하게 도와주지도 않을 거고 아마 경찰은 이미 없어졌을 지갑을 왜 찾냐며 비아냥 됐을 거예요. 설사 택시를 찾는다 해도 지갑은 이미 비어 있었을 텐데. 심지어 처음 보는 사람이 이렇게 경찰서까지 같이 와주시고요. LA에서는 모든 게 불가능한 일이에요. 그는 씁쓸하게 웃으며 고개를 저었어요. 그래서 더 많은 외국인들이 한국을 찾는 것 같아요. 이런 게 바로 우리나라만의 매력이니까요. 그는 지갑을 찾을 때까지 제 곁에서 계속 도와주었어요. 경찰관과의 대화를 통역해주는 것은 물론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해서 자신의 연락처도 남겨주었죠. 미국에서라면 절대 기대할 수 없는 친절이었어요. 한 시간도 안 되어 지갑을 되찾았을 때는 이미 이 모든 게 꿈만 같았어요. 국밥집으로 돌아와 계산을 하려고 하자 주인 아주머니가 손사래를 치시며 힘들었을 텐데 어서 가요라고 하시는데 그 순간 왜 눈물이 나려 하는지 너무 이상했어요. 어디에서도 느껴보지 못한 감정이었어요. 아들분은 다음엔 꼭 지갑 가지고 오세요. 그리고 혹시 또 뭐 필요한 거 있으시면 언제든 연락하세요 라며 따뜻한 말을 건네셨는데 어쩐지 그 말이 다음에 또 와도 좋다는 초대처럼 들리더라고요. 지수 언니가 나중에 웃으면서 말하더라고요. 이제 알겠지? 왜 한 번 오면 자꾸 오고 싶어지는지. 그날 저는 깨달았어요. 한국의 매력은 단순히 맛있는 음식이나 좋은 제품에만 있는 게 아니란 걸요. 낯선 이방인을 돕기 위해 기꺼이 시간을 내주는 사람들, 말이 통하지 않아도 따뜻한 한 끼로 위로해주는 정. 그리고 전통을 지키면서도 세계와 소통하는 새로운 세대의 모습까지. LA로 돌아오는 비행기 안에서 저는 제 휴대폰 사진첩을 한참 동안 들여다보았어요. 지수 언니와 함께 다녀온 이태원의 밤거리, 명동의 화장품 가게들, 그리고 그 특별했던 국밥집까지.
일주일이란 시간이 마치 한 편의 영화처럼 느껴졌어요. 출장 첫날, 짐을 풀자마자 달려갔던 메이크업 편집숍에서는 상상 이상의 발견이 있었죠. 한국의 특수 분장 제품들은 제가 알던 것보다 훨씬 더 뛰어났어요. 가벼우면서도 피부에 자연스럽게 녹아드는 텍스처, 쉽게 지워지지 않는 지속력. 비행기에 실을 수 있는 최대한의 양을 구매했다는 게 함정이지만요. 레이첼, 이거 완전 대박이야. 할리우드로 돌아와 첫 작품에 그 제품들을 사용했을 때 다른 메이크업 아티스트들의 반응이었어요. 특히 좀비 분장에 사용한 특수 라텍스는 배우들의 피부를 덜 자극하면서도 더 자연스러운 효과를 낼 수 있었죠. 다음에 또 한국 가면 나도 좀 사다 줘. 동료들의 부탁이 쇄도했어요. 하지만 전 알아요. 제가 한국에서 얻은 건 단순히 좋은 제품이 아니었다는 걸요. 그 국밥집으로 다시 찾아갔을 때가 생각나요. 마지막 날 아침이었죠. 문을 열자마자 주인 아주머니가 반갑게 맞아주셨어요. 아이고, 우리 지갑 잃어버렸던 손님이 또 오셨네. 이번엔 확실히 지갑을 챙겨왔다고 말씀드리자 모두가 웃음을 터뜨렸죠. 그리고 기적처럼 그 아들분이 또 계시더라고요. 또 오셨네요? 네, 마지막 날이라. 국밥이 생각나서 들렸어요. 아, LA로 돌아가시는구나. 그때 주인 아주머니가 꺼내주신 작은 보자기 포장이 있었어요. 열어보니 손수 만드신 김치였죠. 가져갈 수 있으면 가져가요. 우리나라 김치가 생각날 거예요. 그 순간 저는 너무 감동했어요. 단 일주일 만에 이런 게 가능하다고요? 처음 본 외국인에게 음식값보다 더 많은 걸 준다고요? 정말 신기했죠. LA에서는 10년을 단골로 다녀도 이런 정은 느끼기 힘들어요. 사이먼의 분장을 할 때면 이제 저도 한국 이야기를 하게 됐어요. 그가 웃으면서 말하더군요. 이제 알겠지? 왜 내가 그렇게 한국을 사랑하는지. 특히 지난주에는 재미있는 일이 있었어요. 새 영화의 특수 분장 회의 중이었는데 감독님이 레이첼, 요즘 분장이 더 좋아졌어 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저는 할리우드에서 분장계 유명 인사가 되어가고 있답니다. 며칠 전에는 지수 언니한테서 연락이 왔어요. LA로 출장 온다고요. 제가 묵었던 것처럼 이번엔 제가 집에서 지내라고 했더니 웃으면서 레이첼, 한국에 얼마나 있었다고 벌써 한국 사람처럼 구는 거야? 라고 하더라고요. 전 이제 알아요.
왜 사이먼이 틈만 나면 한국에 가는지, 왜 다코타가 그 식당을 잊지 못하는지, 그리고 왜 미스터 민의 샌드위치 가게가 40년 동안 브로드웨이의 심장이었는지. 한국은 단순한 여행지가 아니었어요. 그곳은 마음과 마음이 통하는 법을 다시 배우게 되는 곳이었죠. 아, 참. 다음 달에 또 한국 가기로 했어요. 이번엔 출장이 아니라 순수하게 휴가로요. 국밥집 가서 주인 아주머니께 LA 특산품도 좀 사가려고요. 그리고 이번엔 절대 택시에 지갑 두고 내리지 않을 거예요. 여러분, 할리우드 메이크업 아티스트 레이첼의 한국 이야기 잘 들으셨나요? 처음에는 한국을 단순히 아시아의 작은 나라로만 생각했던 그녀가 이제는 완전히 달라졌죠. 특히 인상적이었던 것은 CCTV와 편의점이 가득한 안전한 거리, 24시간 문 여는 식당들, 깨끗한 지하철 같은 현대적 편리함과 함께 따뜻한 국밥집 주인 아주머니의 정성, 낯선 이방인을 돕기 위해 기꺼이 시간을 내준 젊은이의 친절함이 공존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이제는 한국 메이크업 제품을 할리우드에 소개하고 국밥과 김치를 그리워하며 다음 휴가도 한국으로 계획하는 완벽한 코리아 팬이 된 레이첼의 모습이 감동적이지 않나요? 한국을 사랑하게 된 레이첼에게 해주고 싶으신 말씀이 있으신가요? 여러분의 특별한 이야기를 댓글로 들려주세요. 여러분의 댓글은 감동세계가 더 좋은 사연으로 찾아올 수 있는 원동력입니다. 오늘 사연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감동세계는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늘 건강 조심하시고 알차고 즐거운 하루 되세요. 감동세계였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늘 사랑합니다.